안녕하세요, 구리묭입니다. 오늘은 드라이하는 영상 준비했어요. 먼저 타올로 물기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물기가 너무 많이 남아있으면 드라이 시간 오래 걸려요. 털을 비비지 말고 손으로 꼭꼭 눌러서 물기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빗질하는 부분만 바람이 닿게 하기 위해서 나머지 부분은 타올로 감싸줍니다. 귀는 물기가 잘 안 마르는 부분이라서 한 번 더 꼼꼼하게 눌러주세요. 얼굴 먼저 드라이 할 거예요. 빗질 방향은 앞쪽으로 그리고 사방으로 퍼져나가게 합니다. 눈 주변은 위로 모아주듯이 올려 빗어주세요. 그리고 얼굴 하실 때는 작은 slicker 쓰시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얼굴 털을 세워주기 위해서 대각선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slicker질을 해주세요. 눈 주변은 콤 사용해서 한 번 더 꼼꼼하게 빗어줍니다. slicker보다 안전해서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빨리 빗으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저온 바람이 닿을 때 텐션 있게 빗어주시면 웨이브를 더 쉽게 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드라이기 바람 방향을 보시면 레오 얼굴 측면에서 바람이 들어가고 있어요. 눈이나 코에 직접적으로 바람이 닿지 않으니까 강아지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미용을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이 부분은 털이 뒤쪽 대각선으로 눕는 방향이라서 여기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잘 세워놓으시면 커트하실 때도 결과물이 좀 더 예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강아지들 눈물 자국 생기는 부분 있죠. 그 머즐과 얼굴 사이 이 부분은 굴곡이 있어서 콤으로 한 번 더 꼼꼼하게 들어 올려주세요. 눈 앞쪽도 slicker가 들어가기 불편하니까 콤으로 살살 힘 빼고 빗어주세요.
귀는 피부가 얇아서 드라이 끝나고 빨개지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힘 빼고 살살 앞쪽으로 빗어주시면 됩니다. 뒤쪽도 털이 웨이브가 잘 안 펴지는 부분이라서 꼼꼼하게 빗어주세요. 귀를 손바닥 위에 펼치고 정방향으로 먼저 빗어주세요. 그리고 웨이브가 어느 정도 펴지면 역방향으로도 한 번씩 쓸어 올려주시면 좀 더 풍성한 귀 모양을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귀 안쪽 드라이 하실 때는 바람이 그대로 강아지 귀에 들어가면 애기들 불편해하니까 엄지손가락으로 구멍을 막아주시고 털을 사방으로 펼치듯이 슬리커로 빗어주세요. 그리고 너무 기초적인 얘기지만 바람이 닿는 동시에 빗질이 들어가야 돼요. 급한 마음에 드라이기 헤드 부분의 방향을 조정하지 않고 막 빗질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 바람이 닿는 부분은 웨이브가 안 펴진 상태로 그냥 말라버리고, 내가 빗질하는 부분은 바람이 안 들어가니까 빨리 마르지가 않고, 이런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어요. 초보 선생님들이 드라이 결과물이 잘 안 나오고 시간 단축이 잘 안 돼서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무엇보다 기초를 잘 지키는 게 미용에서는 중요하다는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스톱 주변이랑 눈 아래쪽은 눈물 때문에 잘 안 마르는 부분이라서 중간중간 타올로 눌러주면서 말려주세요. 아래턱은 당연히 목에서 턱 앞쪽으로 끄집어내면서 빗질 해주셔야 되고요. 제가 지금 드라이기 헤드를 아래쪽으로 돌려서 아래에서 위로 바람이 가게 하고 있는데, 위에서 그대로 바람을 쐬면서 말려주시면 앞가슴 쪽이랑 앞다리 쪽이 다 먼저 말라버려요. 그래서 헤드를 꼭 돌려가면서 써주셔야 돼요. 앞다리 드라이 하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저희 레오가 앞다리 드라이 하는 걸 제일 싫어해요. 어, 그래도 최대한 설명해드릴 수 있는 거 해볼게요. 통통하고 예쁜 발라인 만들기 위해서 brushing 방향은 항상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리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발가락 사이사이는 범위가 좁아서 슬리커가 들어가기 어려우니까 콤 사용해서 아래에서 위로 긁어 올리듯이 그 사이사이를 깔끔하게 빗어줍니다. 발 주변 brushing을 어려워들 하시는데 이 방법 한번 써보세요.
어깨 쪽 드라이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세팅해줍니다. 다른 부위가 먼저 마르지 않게 하는 거예요. 왼손으로 고개를 잡아주시고 견갑에서 목을 향해 빗질해줍니다. 슬리커 방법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왼손으로 피부에 텐션을 주는 게 중요해요. 반대쪽도 꼼꼼하게 세팅하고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발끝은 콤 사용해서 꼭 한번 해보세요. 결과물이 훨씬 좋아질 거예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목 아래쪽 부분을 놓치시는 경우가 많아요. 강아지들이 미용하기 싫어서 고개를 숙이고 있으니까 미용사들 눈에 잘 안 보여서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부분도 고개 들고 신경 써서 해주세요. 드라이 전에는 곱슬거렸던 털이 바람을 맞으면서 빗질이 동시에 들어가니까 웨이브가 펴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뒷다리 쪽 드라이 할 거예요. 반대쪽 드라이가 다 아직 안 됐는데 강아지가 일어서려고 하면 수건으로 감싸서 바람이 닿지 않게 꼭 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강아지들 발 뒤꿈치 쪽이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서 드라이가 잘 안 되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부분도 발가락 사이처럼 콤 사용해서 쓸어 올려주면 웨이브가 조금 더 잘 펴지고요. 발바닥 사이사이는 손가락으로 살살 비비면서 꼼꼼하게 말려주세요. 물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습진 생기기 쉬우니까요. 겨드랑이 안쪽은 팔을 한쪽씩 들고 안쪽으로 손이 들어가서 빗어주시면 돼요. 빗질을 못했는데 털에 물기가 마르면 스프레이 사용해서 살짝 다시 적셔주세요. 보습 효과가 있는 brushing mist도 좋지만 물 스프레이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꼬리도 귀처럼 피부가 약한 부분이라 빨개지는 경우가 많아요. 정방향으로 먼저 빗어주고 역방향 섞어가면서 드라이 해줍니다. 손에 힘 빼고 하셔야 돼요.
마무리하기 전에 얼굴 드라이 한 번 더 확인해줍니다. 강아지들이 눈물을 흘려서 지저분해져 있을 수 있어요. 덜 마른 부분도 없는지 체크하시고 콤으로 뽕실하게 털을 살려주세요. 이렇게 드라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 다른 내용의 질문도 해주시면 영상 준비해볼게요. 그럼 안녕!